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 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스가랴서는 그 이름의 뜻처럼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며 언제나 기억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깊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다시 일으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도록 격려하셨죠. 특별히 오늘 본문은 스가랴서의 마지막 장인 십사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유일한 왕으로 통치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구 절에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스가랴 선지자는 우리의 진정한 왕이 누구이신가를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면 인간의 교만과 탐욕이 왕노릇하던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지요. 불의와 부정이 가득하던 시대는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정의와 평화의 시대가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오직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하는 그날 예루살렘의 평, 평화, 그 샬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하반절을 보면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의 기존 지형은 시온산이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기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왕으로 오심을 이야기하며 십 절에 보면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아라바는 사해 남쪽에 있는 평지로 가장 낮은 지형을 말하고 있는 곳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천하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도시는 안전하게 거하게 되고 평안히 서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모든 땅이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이 왕으로 오시는 그 나라와 관련하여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심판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로 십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에게 임할 심판을 묘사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왕 되신 그 세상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 곧 악한 이들의 심판 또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에게 내릴 재앙을 말씀하십니다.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들의 살은, 살은 썩고 그들의 눈동자가 썩으며 그들의 혀가 썩을 것이라는 무서운 재앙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 무섭고 끔찍한 육체적인 재앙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의 살과 눈과 혀가 썩는다는 것은 단순히 시체, 신체적인 부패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인간의 내면의 부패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썩고 진리를 보지 못하는 눈은 어두워지며 교만한 교만과 거짓을 말하는 혀는 결국 자신을 멸망으로 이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른 영혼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과 잠언의 말씀을 연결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잠언에는 우리의 믿음에 믿는 이들의 영혼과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잠언 사 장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절을 가지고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성경에서 마음은 단순히 감정을 느끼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마음은 사람의 생각과 의지, 감정이 모여있는 삶의 중심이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말과 행동, 믿음의 방향이 모두 이 마음에서 흘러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마음을 지키라는 것이, 것이죠. 그런데 잠언 기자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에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혀가 썩은 재앙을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스가랴는 하나님을 거스른 자에게 임할 심판을 묘사하며 그들의 눈이 썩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시선이 이미 타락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무엇을 바라보느냐, 어디에 시선을 두느냐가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오 절에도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결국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일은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그리고 무엇을 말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것이 마음을 만들고 우리가 말하는 것이 영혼을 빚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스가랴 선지자는 눈과 혀가 썩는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에게 임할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매일 화요일 오전에 시니어 제자반을 인도하는데요. 이번 주의 주제가 바로 그리스도의 언어, 즉 말이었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할 사람들인데 만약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단 한 시간뿐이라면 사랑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또 어떤 말을 남기시겠습니까? 그 질문이 끝나자 제자반 대부분 모든 분들이 눈시울을 붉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상처 주는 말을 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사랑한다. 예수 잘 믿고 천국에서 만나자.
그 짧은 말 속에 평생의 아쉬움과 진심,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이 우리 시니어 제자반의 성도님들 마음만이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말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시선은 여전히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바라보고만 있지 않습니까? 혹은 우리의 입술은 여전히 불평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자기의 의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종종 불평하고 불평하고 사람을 넘어뜨리며 자신을 드러내는 말로 스스로를 무너뜨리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눈과 혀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는 정의와 평강 그리고 참된 기쁨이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은 세상의 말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의 말에는 사랑이 있고 그의 시선에는 긍휼이 있는 것이죠. 서로의 부족함을 덮어주고 형제와 자매 세워주며 덕이 되는 말을 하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자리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너무 왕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곳곳이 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돈이 왕이 되고 성공이 왕이 되고 내 감정이 왕이 될 때 하나님의 통치는 밀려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미움의 나라가 되고 다툼의 나라가 되고 또 나의 왕국으로 그치고 맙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라. 이 말씀은 단지 먼 미래에 종말을 예언하는 이야기 뿐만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할 신앙의 중심인 것이죠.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심을 날마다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는 것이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고백한 그날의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라라는 이 고백은 단순한 종말의 예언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매일의 신앙의 고백으로 살아야 할 우리의 고백이고 신앙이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그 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내 욕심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면 내 감정은 잔잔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신 삶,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날에 대적자들이 심판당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친 자들에게 끔찍한 재앙을 내리시고 그들을 크나큰 공포에 빠뜨려서 서로를 공격하게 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악의 연합을 스스로 무너지게 하는 장면이죠. 하나님 없는 연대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해관계로 맺어진 관계, 동맹은 결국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이죠. 반면 하나님 안의 연합은 어떠할까요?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교회가 서로 세우고 함께 기도하고 사랑으로 묶일 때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거룩이 드러나는 것이죠. 영혼이 회복되고 생명이 움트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려운 심판과 동시에 놀라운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날 악은 무너지고 의는 세워지고 그분의 이름만 홀로 높임을 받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삶, 그리고 우리의 눈과 혀와 손이 썩지 않도록 거룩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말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일상의 자리를 여호와께 성결한 자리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럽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십니다. 그 기억 속에 남은 자로 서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또 그 부르심에 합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의 눈은 늘 하나님 앞에 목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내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의 입술은 날마다 감사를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